아, E를 잘 맞춰야 되는데, 그쵸? E가 조금 아쉽죠, 여러분들? 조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하나 쓸데없이 큰 지팡이. 이거는 제가 지금 마간을 안 가도 되겠네요. 딜량이 충분히 잘 나오기 때문에 마간보다는 데켓 가도 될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2kill 7death 2어시거든요. 근데 저희 팀 중에서 그다지 못한 KD는 아니야. 평균 정도? 0kill보단 2kill이 좋으니까 평균 정도. 좋았다. 이래서 팀워크가 좋아. 지금 다들 같은 처지거든. 서로를 이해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다행이야. 룡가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핑크하드 몇 분째 들고 있는 건가요? 제 기록은 42분 정도 들고 있었던 적도 있어요. 지금 그거에 비하면 상당히 적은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소라카 낚시 good. 아, 소라카. 원래 검은 머리 찰랑찰랑한 흑발의 여인이었는데 스트레스를 하도 받다 보니까 머리 다 하얘진 거 봐. 미안하다, 소라카. 내가 먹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움직였어! 아! 움직이면 궁이 끝나는구나. 움직이면 궁이 끝나는구나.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가자. 와, 딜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상에. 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라! 바보나카! 아. 오케이, good. 좋아. 잘하네요. 여러분, 이제 궁만 좀 캔슬만 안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아요. 궁 지금 캔슬을 계속하고 도망가, 도망가. 이거 저거, 야, 글로 가면 붙지, 아칼리가. 도망가, 도망가. 다 같이 있어야 살 수 있어. 세 명 다 같이. 그렇지. 이거 웃어? 붙어봐. 붙어봐. 여기서 Q, 여기서 Q. 자, 여기서 Q 쓰고 궁 맞은 뒤에 여기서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이즈리얼이가 마무리.
더블
즈리얼이가 마무리. 그렇지. 궁극기로 마무리하고 다시 비전이동 돌았기 때문에 여기서 샤코가 뒤에서 나르가 앞에서 덮치면서 아칼리 완벽히 죽일 수 있는 각을 만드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W 하나 더 올리고 존냐 가서 아니에요. 데켓 갈게요. 존냐는 안 갑니다. 데켓 간 다음에 공원 지팡이 간 다음에 그게 다 나오면 그 다음에 존냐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잔나 잡았구만. 여러분, 역전각 나옵니다.
역전각 나옵니다. 아시죠? 제가 골드계 콤파스라는 사실을 각도기이기도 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각 나오거든요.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조금만 힘내보죠. 아칼리 다 개피인가? 내가 궁지원 가능합니다. 궁지원으로 잡아보도록 하죠. 궁 3방 다 맞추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뒤로. 형, 일단 살아야 딜을 넣습니다. 아니야. 이순신 장군님의 말씀 기억 안 나냐? 필사즉생! 필상상상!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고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다. 죽으려고 불사의 의지로 딜을 넣다 보면 그럼 사는 거야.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트리 12레벨 warding warding. 다같이 12레벨이네. 적팀 피오라 15레벨. 그다지 뭐 많이 차이 나진 않는구만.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하고. 오케이. 조심 조심. 나 탈진도 있어. 탈진! 탈진 걸린 피오라의 숨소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화났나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났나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laughs> 약 올려가지고. 세상에. 야, 탈진을 걸고 궁이 나가도 <laughs> 우리가 다 죽는다. 너무 세. 이게 탈진이 이게 몇 퍼센트 공격력 감소시키는 거지? 피해량을 40% 60%밖에 40%가 이렇게 못 맞추니까 사실상 60% 딜은 받는 거구나. 이러면 죽을 수밖에 없지. 탈진이 이게 옛날과는 다른가? 하향이 됐나? 어? 나르 좋아. 나르 백도 좋아. 나르 운영이 상당하군. 자네 자영업자인가? 어? 이거 최소 가게 하나 운영하는 정도의 운영 능력을 보이고 있는데 저 친구 이거 분명히 현실의 연장일 거야. 상당한 운영 능력이구만. 가자. 가자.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빨리 빨리. 궁극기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개피만 남겨주세요. 지금 블루 쪽에 잔나가 개피인 것 같은데요. 잔나 같은 경우 흡혈 스킬이 없기 때문에 궁 한번 써보자. 오케이, 위치 저기. 트페 궁처럼 쓰는 거죠. 트페 궁도 위치를 보려고 쓰잖아요. 그런 거랑 같은 겁니다.
좋아, 좋아. 이거 바론? 베런? 다 마을인데. 베런? No no no? 뭐야 이거? 이즈의 궁극기 딜을 어? 야, 야 잠깐만. 너 바론 발톱보다 약한데? <laughs> 야. 방출 마법봉 하나. 오케이. 눈 오던 대학로님 감사합니다. 샤코 너가 약한 게 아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소라카가 죽었네? 마무리 지어! 오케이, good! 야! 잔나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짓고 이거.
더블 킬.
척! 큰일났다, 큰일났다. 그렇지, 여기서 이거 핑크 와드 박아주면서 Q로 딜량 넣고 마무리하고 여기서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분수쇼! 제라스의 분수쇼! 제라스의 몸에서 분수가 발동하면서 적팀이 분수도 모르고 죽었습니다. 이래서 이 우매한 녀석들, 너희들의 분수를 모르면 그렇게 죽는 것이야. 감히. 좋아. 스고이 야메떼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궁극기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즈리얼이 잘 저 트리도 마무리해주고 나도 살고 아주 해피엔딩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도 있어. 여기서 마무리.
적을
오케이. 전멸까지 빼고 죽었어. 여기서 있으면서 탈진 걸어주고 W 걸어주고 빠져. 좋아! 좋아! 상당히 노련한 플레이. 일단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서 공허의 지팡이 산다. 충분히 역전각 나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나오고 있습니다. 현실이 돼가고 있어요. 공허의 지팡이. 공허의 지팡이 하나랑 그 다음에 마법의 영약. 마법의 영약. 가보자. 일단 따고 영약부터 먹어. 아, 좋아. 가자. 싱크로율 100%야 지금. 내가 제라스고 제라스가 곧 나다. 제라스가 받는 고통은 나의 고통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Good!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가자. Mid, mid, mid 밀자. 역시 제라스가 나고 내가 제라스다. 그러니 실패할 리가 없지. 간다. 가자.
역시 역전 가능하구만. 하하! 하! 하하하! 오케이! Good! 좋아! 그래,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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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좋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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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낼 수 있어. 끝낼. 여기서 이 넣으면서 Q, Q 못 맞추고 위협이지, 위협. 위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좋아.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스턴 걸어주면서 이거 잉, 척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good, good. 트리스타나 있지만 트리스타나도 마무리할 수 있어. 이거 억제기 밀고 그 다음에 저 아칼리가 언제 나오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12초. 오케이. 그럼 쌍둥이 타 밀 수 있어. 여기서가 중요해. 여기서 이거 딱 한 다음에 여기서 딱 한 다음에 딱 한 다음에 오케이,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마무리 지을 수 있지. 나르 오면서 나르 잡아놓을까. 그렇지. 그래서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쓰면서 벽궁 날리고 홍대 옆 신촌님 죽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촌으로 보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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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도란을 판 다음에 존냐를 갈까? 도란을 판 다음에 여러분 1600원짜리 지팡이를 살까요? 아니면 어차피 존냐 재료가 팔목보호대니까 팔목보호대부터 살까요? 그냥 도란을 팔고 어차피 데캡이 있으니까 절대적인 좀 높은 주문력이 중요하잖아요. 쓸데없이 큰 지팡이 사는 게 좋겠다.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 아이템은 이거 체력 물약 2개 사가지고 피오라가 10단위까지 딜 계산을 하는 친구라면 내가 이 쿠키로 인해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가자. 갱 그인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형 핑하 사요. 아, 핑하는 내가 살 필요가 없어. 왜냐면 최소 2명이 이미 핑하를 샀어. 핑하가 우리 팀한테도 보이지 않나 보다. 맞다. 우리 팀한테는 보이지 않는구만, 핑하가. 오케이, 블루 먹자, 블루. 블루 먹지 말자. 다 그렇게 생각했나, 진짜? 어? <laughs> 다들 이거 같은 생각을 했구만. 이상한 부분에서 지금 팀워크가 잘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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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적에게
오케이, 명준이 잡고. Good. 명준율 good. 아, 우리 팀 나르큐 명준율 good. Good. 믿음일까, 계속? Good. 끝내, 끝내.
성중입니다.
끝내, 끝내. 좋아. 형, 피오라 던지는 거 극혐이네요. 아니야, 근데 이거는 피오라가 던진다기보다 피오라가 여태까지 판을 끌고 온 거야, 아칼리랑.
그리고 피오라가 항상 그렇게 끌고 오다 보니까 계속 취해 있는 거야. 자신이 세다는 생각에. 그래서 혼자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야. 근데 저게 피오라가 잘못했다고는 볼 수 없어. 우리도 항상 그런 실수를 하거든. 잘 크게 되면 항상 나 같은 경우에 잘 크면 내가 뭔가 만들어줘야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게 무리하는 결과로 벌어질 때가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압.
결과만 보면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보십시오. 처음에 그렇게 많이 밀렸는데 즐거운 게임으로 변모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긍정적인 진화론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정말 희망이 없었던 게임도 긍정적인 한 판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이거 주가 잡았죠. 이러면 이제 낚시 플레이 성공했고, 이때 우리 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 좋다가 좋아지는 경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 좋아도 서로에게 서로의 탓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거 왜 안 나가? 뭐야? 여러분 Q가 안 나가요. 여러분 Q가 안 나가요. 여러분 Q가 안 나가요. 여러분 Q가 안 나가요. 뭐야 이거? 아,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아군이
아, 제라스의 작은 이벤트 또 이기기 직전에 퍼포먼스지. 좋아, 좋아. 주작 아닙니다. 주작 아닙니다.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게 준 시스템입니다. 키보드가 고장이 났지만 준 시스템이 키보드를 잘 설득해가지고 지금 고쳐진 경우거든요. 여러분, 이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준 시스템 추천하는 겁니다. 어떠한 긴급 상황이어도 준 시스템 컴퓨터는 여러분의 긴급함을 알고 그 일을 자동적으로 처리해 줄 것을 분명한 약속을 드립니다. 좋아.
적의
샤코가 저거 마무리하고, 그렇지, 아칼리도 마무리하고.
적을 처치.
샤코가 지금 상당히 세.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 더블 킬.
막아. 막아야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막아야 돼. 아마 적들이 투 억제기고, 바론까지 있어서 라인 밀거나, 억제기, no no no. 지금은 우리가 극유리한 시점이라 backdoor보다 모여서, 한 번에 밀어붙이는 게 더 좋다. 나 같은 경우엔 실력이 별로 없음에도 프로팀 입단 제의를 받았었거든?
제압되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도 냉철하게 보는 눈 덕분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북미 서버, 어? 호크아이. 그게 나야. 들어봤니? 호크아이? 들어봤니? 눈만 좋다는 뜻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laughs> 히히히히. 좋아. 좋아. 형 존냐 가요? 존냐 가자. 이제 다들 모이자. 존냐까지 살게. 존냐 사고 그 다음에 마법의 영약 하나 더 먹어주자. 가자. Go go go. 핑크와드 없나? 뭐야. 영약을 샀는데. 와, 진짜 죽는다. 어? 동물이라고 봐줄 줄 아냐? 나 배려가 없는 사람이야. 조심해라 진짜. 또 내가 당할 뻔했네. 오! 그러니까 이 소환사역곡이란 곳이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해야 돼. 어? 졸릴 때는 게임을 금해야 돼. 가자. 아, 맛있다. 좋아, 가자. 괜히 그러는 게 아니고 싱크로율을 맞추는 거라니까요. 이래야 게임이 잘 된다니까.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몰랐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좋아. 그래도 상당히 잘했어. 자, 이제 마무리 지어봐. 너네끼리. 가능하겠어? 궁극기도 있구만. 이러면 가인은 일단 빠졌다고 보면 되고. 오케이. 이제 잡아내봐. Go. 쟤도 믿는 게 있었구나. 믿는 그게 있었어.
적이 학살.
그렇지. 샤코가 마무리해야지.
더블 킬.
그렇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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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샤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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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맞고 죽는다! 아, 이 샤코야!
마무리.
샤코야! 샤코가 혹시 사이코의 줄임말이냐? 어? <laughs> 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샤코? 해물령 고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갱그이님, 팽가이 감사합니다. 금은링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템 뭐가지? 마지막 아이템은 쿨감이 몇 퍼센트야? 25%. 그럼 성배까지는 필요 없고, 마지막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거 팔고 이거부터 가는 게 낫겠다. 예언자의 렌즈 가고 돈 있는 대로 아이템 구매하자. 요거 가자.
핑화 사요. 아니야. 핑화는 렌즈를 업그레이드 시켰기 때문에 핑화보다는 지금 낚이지 않기 위해서 이즈리얼이나 나머지 캐릭터들은 블루랑 레드를 챙겨야 되거든. 그러면 그거 챙기다 낚일 수가 있어. 그거를 내가 안 낚이게 도와줘야 돼. 제가 말했죠. 저 호크아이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딜은 여기서 조금 더 올려봤자 많이 달라지지 않아요. 지금 딜량 나올 만한 템 충분히 됐고 지금은 한 번의 시야가 한 판 그 승기를 잡는 순간입니다. 형 블루 좀 먹어요. 어? 알았어. 블루 먹어야지. 좋아. 저 골드 1이에요. 골드 1이라고 부심 부리지 마. 형도 골드 1이었다. 형이 선배야 너보다. 한참 선배. 직속 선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드 그거 컨디션만 좋으면 나도 하루 안에 갈 수 있어. 어? 아, 또 움직였다. 하하. <laughs> 야, 이 궁극기가 저 이동형 궁극기도 좀 나와야 되는데 신제품으로. 또 움직였네. 마음이 급해서 그랴. 마음이 급해서. 어? 잘해볼라는 본능적인 욕구라고 생각하면 돼. 가자. 이거. 애들아, 이거 먹자. 이거 먹고 끝내자. 이거 먹고 억제기 이제 밀러 가면 될 것 같다. 가자. 좋아. 다 집에 갔어. 안 먹을 줄 알고. 좋다. 아주 좋다. Good. 좋다. 자, 됐다. 가자. 여러분 왜 먹냐고요? 제가 누굽니까? 북미 서버의 호크아이가 바로 저였습니다. 북미 서버 사람들이 내가 호크아이라 그랬으면 OMG를 연발했겠죠. 드디어 저 사람을 만나본다고. 베일에 쌓여있던 신비의 기적의 오더. 어? 실력은 실론즈지만 오더 능력 하나는 챌린저를 상회하는 호크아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탈진 걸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더블 킬.
제발! 아! 하하! 하!
아군이
오케이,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덜덜덜덜. 후덜덜덜. 좋아, 좋아, 좋아. 개피야. 슈퍼 개피야. 아, 레드 한 방이 너무 아까운 순간. 하지만 이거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트리스타나 달려오겠죠? 좋아, 죽여, 죽여. 마무리 지어. 좋아, good! 오케이! 마지막까지 존냐 쓰면서 적팀 트리스타나에게 개피의 어그로를 정확히 부여하면서 트리스타나에게 스턴 넣고 그 다음에 존냐 쓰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승리!
여러분들 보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마음 다 잡는다면, 심기일전한다면 충분히 역전되지 않는 판도 역전하면서 오히려 캐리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 더 큰 감정, 벅찬 감정 느낄 수 있다는 점 제가 오늘 보여드리게 돼서 저도 정말 기분이 좋네요. 승리 계속 눌러야죠. 승리는 계속돼야 하니까요. 좋습니다. 최정환님께서 별풍선 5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정환님 감사합니다. 2분의 1의 확률로 퀵뷰가 당첨되는 거 아시죠? 또 당첨! 띠리띠띠디 감사합니다. 최정아. 최정안이었나? 최정환 씨 노래를 오랜만에 한번 들어야겠구만. 이거.
아침 햇살 가득히
좋네. 자, 그래프 좀 볼까요?
향기처럼 다가와
야, 딜도 많이 넣었네요. 이즈리얼님이 상당히 딜을 잘했구만.
진한 커피 아이스크림 가득 채워 그댈 느끼죠.
나르님도 많이 했고, 타코님도 정글러인데 적정글보다 훨씬 더 많이 넣었네. 다들 잘하셨습니다.
예쁜 우리 강아지
카레 해주자나님께서 별풍선 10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뭐가 그리운 건지
고맙습니다. 영어를 되게 솔직하게 하시는 분이네.
하루 종일 TV에 얌전하게 그댈 보내요.
카레 해주자나님 감사합니다. 젓가라 제발님 감사합니다. 통큰 팬과 면접대 퀵뷰와 함께하죠. 고맙습니다. 좋아. 지 잘 컸대. 똥물파전. 피오라 핑계 개지름. 빵태 지가 캐리하고 있대. 다 싸우신 것 같은데, 다음 판엔 싸우지 마세요. 판테오님 수고하세요. 이제는 투구 벗고 쉬세요. 투구 벗고 쉬세요. 눈밖에 안 보여, 눈밖에. 세상에.